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깍새티비입니다. 녹음이 짙어서 이제 한여름으로 달려가고 있죠. 자, 우리 그 하늘 아래 첫 동네, 하늘 아래 첫 동네 하죠. 지금은 산골 하늘 아래 첫 동네로 우리 한번 걸어볼까요? 요런 길도 참 정겹고 오랜만에 보는 길이죠. 자, 그러면 하늘 아래 첫 동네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쁘다. 어머니, 이거 뭐예요?
근데 꽃이 오래 안 가.
아, 이거 하이볼 하나 사다 심으신 거예요? 근데 참 예쁘다.
이게요.
예.
겨울 되면 다 죽은 것 같아. 또 봄이 되면 이래 살아나요.
아, 예뻐요.
이뻐요.
네.
이쁘면 띠 가지고 가서 가져가 심어요.
<laughs> 뭐, 아이고야.
심을 때 있거든.
이 호두나무도 있고, 어머니. 호두나무.
포도나무.
아이고, 뭐 이렇게 많이 따셨어요?
체리, 체리.
아, 체리 농사 지셨구나.
예.
그 어머니 농사를 뭐 지세요?
에?
농사를 뭐 지세요?
농사.
예.
우리가 아들이,
예. 아.
아들이 짓지요.
아이고, 이제 밭농사 못 하세요.
예.
힘이 붙이셔서 안 돼, 이제.
밭농사도 없고 전부 사과농사.
예. 얘는 저 산간 지역이라 사과를 많이 하네요. 아유, 어머니 힘내세요. 고생하세요. <laughs> 아유, 고생 평생 하시는데 뭘 또. <laughs>
고생하고 가야 하는데 나가 이렇게 못 들고 이러고 있더니.
아유, 참. 여댁도 정겨운 시골댁이에요. 아, 우리 또 옛날에 참 빨래 널면 저렇게 마당에다가 햇빛 좋은 데다가 널어놨었는데요. 요거는 이제 겨울에 추우실까봐 비닐 이렇게 대놓으셨습니다. 아유, 깔끔하게 화분도 잘 해놓으시는데 요 어머니가 어디 가셨나? 크, 요가 소마구고 요 소구유. 야, 요런 것도 오랜만에 보죠. 소구유가 요만해요. 이렇게 소 머리가 요렇게 나와서 밥 먹고 가는 옛날 산골의 소마구입니다. 저기 이제 마늘. <laughs> 마늘 매달아 놓는 곳. 자, 우리 할머니가 안 계신가?
아이고, 할머니의 밭이에요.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 함께 논밭을 갈던 뭐 오삽, 삽, 지금은 녹이 슬었지만 이렇게 매달아 놓으니까 예전의 추억들도 함께 매달아 놓은 것 같네요. 할머니의 미니 밭이고, 예, 할머니의 미니 하우스예요. 여기 이렇게 금낭화도 잘 피어 있습니다. 아, 비가 한 차례 와야 되겠는데요. 저 들깨가 지금 다 시들고 있어요. 아이고, 정겨운 예제, 어머야. 아, 아이고, 여기도 삶을 다 사시고 빈집이 된 산골 빈집이 있네요. 아, 또 이건 문이 되게 컸었는데요. 아이고, 옛날 농기계가 그대로 다 있습니다. 다 산간지역답게 다 흙집이에요. 아이고, 참 이렇게 오랜 세월에 산골집이 빈집이 되었네요. 저쪽에 파란 지붕이 있죠. 저기가 할아버지 댁이에요. <laughs> 아유, 할아버지의 장독대네요. 아유, 상추가 엄청 잘 됐네요. 뭐 머위, 두릅 많이 있어요, 많이 있어. 고추. 참 이 산골답게 호두나무도 있고요. 할아버지의 젊은 날 가족을 책임지던 그 모든 농기구와, 아, 이렇게 마루바닥이네. 할아버지의 추억이 담겨있는 창고네요.
빈집인데도 이렇게 풀이, 풀이 좀 누워 있어요. 여기 아마 아, 여기 사시던 자녀분들이 한 번씩 좀 이렇게 좀 오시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 아따, 요즘도 오래됐네, 그죠? 풀이 이렇게 좀 사람이 다는 길이 있어요, 이렇게. 내 부모님과 살던 고향집을 잠깐 다녀가신 것 같아요. 집이 오래돼서 뭐가 이렇게 건질 건 없지만, 지킬 건 없지만, 아, 추억 소환 삼아 한 번씩 다녀가시나 봐요. 아이고, 하늘의 첫 동네답게 상당히 푸르릅니다. 아이고야, 옛날 정, 옛날 정지예요. 아따야. 아, 그래도 다른 데는 다 부서졌는데 정지는 좀 살아있네요. 아따. 옛날 군불 떼던 곳이에요. 아, 그래도 여기 방이 있구나. 아이고, 여기 방이에요. 여기 뭐 한 평, 두 평 나오려나? 아, 여기 산골에서 이렇게 노동에 의해서 밭에서 사람 딱 누울 자리만 있습니다. 이렇게. 군불은 떼고 떼서 이렇게 또 깜장집이 됐네요. 자, 이것 좀 보세요. 오랜만에 보는 아따 시골 송충이에요. 아따, 어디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야, 한번 먹어볼까요? 아따, 새콤달콤합니다. 옛날 산골 아이들이 뛰어놀던 도로는 야, 그래도 이렇게 포장이 다 돼 있어요.
딱 요도 할머니들이 그저 계시진 않아요. 요 밭농사 계속 짓고 계신 거 좀 보세요. 아, 여기도 빈집이네. 아, 그래도 여기는 산골에서 이렇게 시멘트로 잘 미장을 잘 해놓으신 집이네요. 아, 시원하다. 아, 그늘이 져서 <laughs> 저 좀 보세요. <laughs> 옛날 흙집이죠. 대죽이랑 대죽을 이겨서, 예, 촘촘히 해놓고 흙을 이렇게 발라서 기둥을, 아, 지붕을 삼았는데, 사실은 이게 다 이게, 예, 미장이지만 저 속에는, 아, 나무와 흙, 흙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, 아, 지금 이제 창고로 쓰시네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밭을 일구고 계시네요. 근데 참 신기한 게요, 이렇게 보면 석축 사이로 옥수수, 각종 야채, 밭작물이 꽤 많거든요. 아, 그런데 할머니들은 안 보이세요. 뭐 할아버지들은 이미도 많이 돌아가셨고요, 시골에는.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놨는데 저 호박도 있고요. 아, 딱 옛날 밭이네요. 이렇게 보면 사람이 없어요. 요 댁도 한번 들려볼까요? 아휴, 다 빈집이. 어우, 옥수수 키 좀 봐요. 집 마당인데 마당이 너무 넓어서, 아이, 할머니 계신다. 가족 다 키워 떠나보내신 할머니가 마당을 이렇게 그저 두시진 않네요. 예, 뭐라도 심어서 이렇게 밭을 가꾸시고, 아따, 저 깨, 아유, 지금도 사용하고 계십니다. 지금도 할머니가 빗자루 쓸어놨죠. 여기 뭘 이렇게 솥에다가, 아, 산골 할머니가 뭘 해드시나 봐요.
아이고, 집에 계시겠습니까? 벌써 뭐 이 땡볕에도 밭에 나가시고 안 계세요. 자, 오늘의 목적지가 바로 이 할머니 댁이에요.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 석축을 잘 쌓아 놓으셨죠. 자, 할머니가 계실지 한번 가볼게요. 자, 옛날 그 비포장을 그대로 쓰고 계십니다. 아유, 산세 좋습니다. 하늘 아래 첫 동네가 맞죠? 옥수수 멋에 정겹네요. 자, 여기가 할머니 댁인데요. 아, 참 또 이렇게, 아, 나가셨어요. 밭에, <laughs> 밭에 나가셨어요. 마당도 밭이고, 에, 산도 밭이고, 할머니의 장독대와, 아이고, 또 이게 쪽파 심으시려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옛날 모습 그대로를 잘 남아있죠. 아이고, 집에 안 계세요. 마루가 두 개네요. 여기 작은 거 하나, 예, 저쪽에 메인 큰 거 하나. 여기 이렇게 할머니 흔적이 있어요. 이게 집에 풀을 다 메고 계시네요. 아이고, 뭐 산골 할머니들을 어디 가서 찾을 수 있을까요? 참 놀리는 땅이 없어요. 다 그냥 땅만 있으면 이렇게 다 밭이에요. 아, 요건 봉숭아네요. 손에 물들이는 봉숭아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요 밭은 아직 뭐 아직 안 심으셨어요. 여기 뭐 심으실 건가 봐요.
아유, 할머니 마루를 잘 닦아 놓으셨네요. 아유, 시원한데 잠깐만 앉아있다 가죠. 앉아있으니까 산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. 아, 이거 마루방에 좀 자고 가고 싶은데요. 산골의 할머니들은 사실 만나 뵙기 어려워요. 지금 어느 밭에서, 어느 골짜기에서 아마 밭일 좀 하고 계실 것 같은데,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, 어, 산골 아래 첫 동네를 한번 비춰봤습니다. 계신 곳에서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 산골에서 깍새였습니다.